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다육 한 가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제 아보르미테라라고 하는 어, 하월시아 종류 이렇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영상을 보다 보니까 조금 자세하게 확대된 모습이 별로 없어서 어, 조금 아쉬워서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가까이서 찍어 봅니다. 아보르미테라는 아휴, 이것이 진짜 어, 그 혹시 조형물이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이게 진짜인가 가짜인가 할 정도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어, 식물입니다. 이렇게 가까이 확대해서 보니까 음, 그, 자, 그 한 개의 얼굴에서 또 여러 개 분지하는 모습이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얼굴이 계속 분리되면서 굉장히 어, 얼굴 수가 많아지는 그런 독특한 어, 식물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오늘 음, 아보르미테라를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렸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다육이 제가 이렇게 얌전하고 참 깔끔하게 생긴 어, 베르베르라고 불리는 창인데요. 둥근 스푼처럼 오목하게 파이고 또 살짝 음, 어, 둥그러지지 않은 살짝 날렵한 날렵한 라인을 가진 어, 그런 개성 있는 다육식물입니다. 요 베르베르는 지금 시중에 막 나온 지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도 그래서 음, 무엇과 무엇의 교배종인지 어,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음, 제가 어, 새롭게 구입하는 어, 다육식물이 별로 없는데 요 식물 어, 요즘에 음, 들인 지 얼마 안 되는 새로운 어, 신상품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구입해 본 어, 다육식물입니다. 어, 이렇게 오목한 느낌의 이렇게 오목오목하게 파여 있는 그런 잎장 모습이 재미있고, 그래서 이렇게 꽃잎처럼 이렇게 감싸는 듯한 그런 느낌이 참 예쁜 다육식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간단하게 베르베르 보여드리면서 오늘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